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Daydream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그 리틀 나이트메어랑 아주 비슷한 게임이더라고요. 리틀 나이트메어 투. 어, 그거랑 비슷해 보여서 이 재밌어 보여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New game. 오메. 그래픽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완전 그냥 근데 리틀 나이트메어 그거랑 어, 비슷해 비슷해 보였어. 약간 제작진이 비슷 같진 않을 건데. 잠자리? 음. 잠자리가 빛이 나? 아, <laughs> 벌써부터 <laughs> 이 분위기가 비슷하죠. 예, 비슷해요. 이 귀여운 인형이 있는데, 인형 맞지? 쟤 사람이야? 여기는 얼굴에 보여주네? 오, 뭐야? 오메, 누구세요? 오메. 오, 저 곰, 곰, 곰탱이. 아이고, 소리 큰, 큰 거 같은데 소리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소리가 좀 크다. 어, 어, 저 손이 나를 쫓아오나봐. 도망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일단 잠시만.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뛰어, 뛰어, 뛰어. 오, 왜? 지금 저 뒤에서 손이, 손이 쫓아오나 본데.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곰탱아, 뭐 좀 해봐라. <laughs> 아, 그게 있었구나. <laughs> 도망가, 도망가. <laughs> 여기를 마우스, 그래, 마우스로 움직였지. 저 위로 자꾸 올라갈 수 있어? 나 저거 땡, 땡겨서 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곰탱아, 일로와. 곰탱아? 저, 저기서 멍 때리네. 음. 두고 간다, 곰탱아. 뭐야, 고, 아이씨. 아, 아, 더 던져야 돼. 야, 곰탱아, 일로 와봐. 에이, 앞으로 네 이름은 곰탱이야. 가자, 곰탱아. 근데 니 은근히 손이 좀 갈 것 같은데? 음. 뭐 어떻게 된 거야? 여기는 뭐야? 어디야? 여기는 뭐가 보여야지. 아, 저기 틈이 있구나. 가자.
자, 먼저 가라, 곰탱아. 일단 곰탱이를 그 신발, 그 <laughs> 신발처럼 뭔가 있나 없나 이렇게 위험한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는 그걸로 그 시기로 해서 던져놔야 되겠다, 앞으로. <laughs> 이거를 밀 수 있다. 저기로 올라갈 수 있다. 아이, 저, 하, 저 나와, 곰탱아. 됐겠지? 일단 너부터 가라. 아, 참. 올라오지 못할 것 같아. 아, 저 어디가, 아, 고, <laughs> 저 왜 올라가, 얘는. 야, 임마! 아, 저 미치겠다. 자동으로 올라가지네. <laughs> 아이, 쓸모도 없는 자식이, 이거. 어, 네, 네, 네. 괜찮니, 거기? 거기 뭐 이상한 거 없지? 나 올라간다? <laughs> 뭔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 곰탱이. 버리고 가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좀, 뭐, 나중에, 나중에 언젠간 도움이 되긴 하겠지. 어, 뭐야. 어. 어, 참고로, 어, 이건 미리 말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데모판이에요, 데모판. 그래서 전부는 하지 못할 것 같고. 왜, 저기 뭐가 있니, 곰탱아? 올라갈래? 아이, 저 도움이 안 되는 자식. 점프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너 일로 와. 수그린 상태로는 잡지 못하네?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어. 오. 으, 큼큼해라, 여기. <laughs> 일로 와봐. 야! 그 뭐 있니? <laughs> 아, 뭐 없는 것 같네. 어, 괜찮나 보다. 이거, 이걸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가져가자, 이거. 아, 너 말, 니 끄전, 니는. 너보다 이걸, 아, 이거 안 들어지네? 저 뭐야, 저거. 저 뭔가 비추고 있어, 여기. 어? 어? 어우, 저 안 던져졌어, 쟤. 아, 여기 그 시기가 있었구나. <laughs> 어, 여기는 점프가 되네, 곰탱이. 음.
어, 분위기 있어. 괜찮아, 나름. 그래픽도 나쁘지 않아. 뭐야? 저 위쪽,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곰탱아, 일로 와봐. 뭐야? 문 닫힌 거야? 문이 닫혔어. 그거, 그거 내려봐. 드디어 네가 쓸모가 있구나. 그 내려, 내리라고 그거. 어. 곰탱아. 그 뭐 내려. 그, 그 저거 철조망인가? 저거 아닌가? 저거 뭐야? 딱 곰탱이를 어, 됐다. 이런 식으로. 어, 미안하다 곰탱아. 내가, 내가 밑에 글자를 읽지 않았네. 음. 아, 자, 가자 곰탱아. 귀여운 자식. 언젠간 곧 버려버려야지. 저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뭐가 있는데 저기? 곰탱아 저 뭐 있... <laughs> 저, 저 눈치 없는 자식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저. 뭐가 있다니까 저기? 어이 뭐야? 뭐야, 방금 팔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쟤 이상해 이거. 저 곰탱이 저 눈치 없게 저거 올라가고 저 쟤는 쟤 저 어떻게 올라가 나는. 곰탱아. 어, 뭐지? 오메. 아, 난 이렇게 올라가야 돼. 쟤는 어디, 어, 어디 갔대, 쟤는. 쟤. 저기서 대기 타고 있네, 저거. 마음에 안 들어, 저 곰탱이. 나는 근데 뭐야, 나 인형이야, 나는? 나는 뭐지? 나 솔직히 근데 아까 팔보다 얘 곰탱이 눈이 더 무서워요. 뭔가? 뭔가 끔찍해. 어, 어휴. 어이구, 씨. 그래. 어, 살았다. 아까 왜 죽었지, 아까는? 자, 곰탱아, 일로 와봐, 잠시만. 너가 최종 흑막인 것 같으니까. 아, 거기 왜 그런 데 던져? 나는 사람인 것 같죠? 나 시, 근데 양말 짝짝이다, 나. 자, 날아가라. 아이, 어휴, 뭐야. <laughs> 아, 다시 살아나구나. 나 사람 아닌가 봐, 나. 저 곰탱이 <laughs> 충격 먹었다. 인형 실 끊어지듯이, 마리오네트 실 끊어지듯이 죽어버리네. 아, 여기 올라가는 곳이 있긴 하네, 여기. 여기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아, 잠시만. 그리고 밸브 잠가, 이거. 됐어. 자, 곰탱이야, 가자. 내가 다 일했다. 일해놨으니까 가자. 자, 너 올, 올 수 있지? 됐다, 가자. 오, 뭐야. 어이, 저 손 따라왔다, 쟤. 엄청 길쭉하네. 아우씨. 오! 오, 뭐야. 튀어, 튀어, 튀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나 그냥 올라갈 수 있네. 음. 이거를 하고, 저 곰탱이 먼저 보내야 되나? 니 가서 저거, 저, 저 잡는 것 좀 반대쪽에도 있네. 니 가서 뭐 좀 잡아봐라. 건너가. 어? <laughs> 저 뭐야? <laughs> 아니? 방금 뭘 본 거지? 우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았는데. 어, 뭐든 됐으니까 뭐, 어, 경사 났죠? 어. 또 갈 수 있는 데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곰탱이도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곰탱아, 너 뭐 좀 해봐라. 이걸 내가 돌리고 곰탱이가 이걸 돌리게 해야 되나? 삼 번. 어, 뭐 좀 해봐, 너. 됐다.
이 꼬마는 그냥 손을 피해서 이렇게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 오, 밑에, 오. 여기 뭐야? 여기는 어디야? 고래가 날아다니는데 저기? <laughs> 저 고래 같은 애가 날아다녀. 저 고래인가? 곰탱이가 좀 느리다? 여기 건너갈 수 있겠나 여기? 쟤, 쟤 또 오지 못한다. 쟤. 은근히 손이 가요. 저 곰탱이. 내가 다 챙겨줘야 돼. 밖으로 나왔어. 아, 뭐야, 공중 아니었어? <laughs> 그 안에서 뭐 좀 해봐. 뭐야? 그 뭔 일이 났니? 안에? 어, 됐다. 곰탱이 어디 갔어? 곰탱아? 어, 얘 언제? <laughs> 빨라. 이럴 땐 빨라. 어. 저기 갑자기 시비 거냐, 제 곰탱이한테? 이렇게 해서 곰탱이가 내 머리 위에 탔죠? 됐다, 가자, 곰탱아. 밀고. 됐어. 곰탱아, 저거 다시 당겨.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씨. 어휴, 깜짝이야. 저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왔다리 갔다리. 곰탱이는 언제 저기 와있대? 저 이상해 제 곰탱이. 장난감 기차가 있네 여기. 아 뭐야 이거. 아씨, 필요 갖다 버려 이거 씨. <laughs> 다음 얘를 집어 던지고 저기로. 일 번 키. 어, 됐다. 가자. 여긴 또 어디야? 성, 성. 뭐야 저건? 저 뭐 이상한 검은색 액체가 나오고 있어. 뭐냐? 아씨. 오, 아, 자, 여기까지야. <laughs> 어, 이런 게임이었고요. DayDream, 드림데이? 어, DayDream. 어, 약, 리틀 나이트메어랑 비슷하죠? 어, 거기에 영감을 받고 만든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분위기가 밝네, 밝아. 리틀 나이트메어는 좀 밀폐된 분위기였다면 이건 또 그렇진 않네요. 음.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언제 정식 출시하는지 모르겠고 일단 이거는 데모 버전이야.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